있습니다. 자, 검사님.
아, 자, 견제 들어갔고요.
우와, 하늘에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아, 안 들어가.
발도 빗나갔고요.
오, 좋아요.
회피기 나왔어요. 바로 들어가죠.
좋습니다. 오, 좋아요.
오연백이 들어가는, 타이밍! 일단 타이밍을 좀 봐야 되고요. 아, 바로 역습, 역습. 잘 빠져나오고 계세요. 일단은 거리 조절 잘 하고 계신데,
올라왔어요. 수레 위에서.
수에 의해서!
저 등 찍히는데?
아, 못 튕기고요. 아, 왜 나한테 오냐고 계속. 자, 들어갔죠? 아, 들어갔어요. 아, 잘 막으시다가, 아, 내력이 없나요? 발도로 일단 견제를 좀 하고요.
오, 발도. 뭐, 뚝배기!
아, 오연백이 들어갔어요! 아, 내력이 없나요? 아, 내력. 아, 들어갔어요. 회전배기. 내력 충분해요.
와!
그쵸, 내력 충분해요.
아, 이번,
이때 침착하게 한 대만 들어가면 돼요.
그만 침착하게,
침착하게. 역시 침착하시죠.
아, 두 번.
뭔데?
아!
안 돼! 설마,
회피기가,
아, 산사태!
안 돼!
탈출기가 안 들어갔어요. 탈출기가 없어요.
잘했는데, 뭐 없나요?
아, 빠져났어요.
아, 빠져났어, 빠져났어.
회피, 회피.
한 방.
자, 한타 싸움이에요, 한타 싸움.
이제 서로 한 방이야, 서로 한 방, 서로 한 방.
한 방!
두 분 다 쓸만한 쿨은 있어요, 다. 아, 자. 아, 권무가 들어갔죠?
아, 잘했는데, 프리덤님.
아, 프리덤님, 아까 회전배기에 이은 바로 비상 콤보. 아쉽습니다. 아, 권무. 막판 권무가 못 막으신 게 좀 아깝네요.
아, 뭔가 좀 마지막에, 뭐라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아쉬운 눈빛이.
아쉬워요.
검문무.
<laughs> 권무요.
아, 검무.
아, 프리덤님 검사만의 딱 스타일을 보여주시면서
잘 싸웠다, 진짜. 네, 풍비 박사님도 너무 잘하시네요, 진짜. 이거 프리덤님 다음 경기 기대해도 되겠는데요?
만약에 맨 처음에 뛰었을 때 내력이 충분했다면 다음 승천 때 끝낼 수 있었거든요.
네.
자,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역시 견제를 좀 하면서 술래잡기 하고 있고요. 일단 자, 견제하고 있죠.
자,
일단 프리덤님은 계속, 아, 오연백이 들어갔어요! 콤보 나오죠.
아, 좋습니다.
당연히 들어가죠.
와!
이거 내력 충분해요.
와!
일단 반피 뺐고요.
와, 좋습니다.
공격력이 역시 승천 콤보 한 번에 50% 빠져요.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들어갔어요.
아, 빠져나왔고요.
아,
풍비 박사님 쉽지 않거든요. 지금 6연승 중인가요?
발도 기절 들어갔는데, 아, 들어갔어요!
네, 유경수네요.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회전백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확실해요?
네, 끝났어요. 이거
아,
아!
끝날 수밖에 없어요.
야, 세신데요, 권사님?
승천 콤보 두 번을 맞을 수가
검사님, 검사님.
네, 검사라고 했는데?
지금 공격력이 <laughs> 정신 좀 차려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들었나요? <laughs>
야, 검사님 장난 아니에요.
정신 좀. <laughs>
아니요, 순간 빠져들었어요.
너무 넋세고.
아, 진짜 너무 빠져들어서.
야,
권사님, 권사님, 권사님. <laughs>
저분 전화번호 받아놨나요?
왜요? 만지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배우고 싶어서.
지금 공격력이 320대이기 때문에 승천 콤보를 두 번 허용하면은 끝나요. 방어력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아까까지는 유저분들이 이제 권사 사기라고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한 분 얘기니까 검사 사기라고.
아, 검사사기.
여기서 이기는 게 사기입니다.
<laughs> 네.
네, PVP 이벤트에서는 이기는 사람이 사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역시 지금 프리덤님도 올려배기 타이밍을 보고 있고, 풍미박사님도 그걸 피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입 불소는 하셔도 괜찮지만 선수 비방이나, 네, 다른 시청자분들이 눈살을 찌푸리는 입 불소는 곤란합니다.
예, 비방을 참아주세요.
자, 마지막 7연승으로 가느냐, 아니면 새로운 연승 도전자가 탄생하느냐,
아,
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 이기는 게 결정이 되겠네요.
자, 시작했고요. 역시 거리를 계속 벌리시죠, 프리덤님. 풍미 박사님은 견제를, 아, 들어갔어요! 콤보 당연히 아, 어검으로 들어갔죠.
오연비기! 와, 이거 멋있다!
이번에 꼽나요? 아, 안 꼽았어요.
아, 머리 뒤에 뒤통수에 꽂고 있습니다.
아, 내려오를 안 쓰셨고요. 아, 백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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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크리!